그렇지? 이 바늘이 정확할 거야. 시작해보자. 어떡해. 이 바늘을 누르면 되지. 바늘이 멈추는 사람이 먼저 먹는 거야. 아주 논리적이지, 샌디? 내가 아니었으면 좋겠어. 아우, 저리 비켜! 나도 빨간 고추를 먹고 싶지 않아, 샌디. 너무 무섭다. 긴장됐어. 온통 땀이 흘려. 잠깐만, 뭐야? 우와, 난 초콜릿이야. 바늘이 도는 걸 멈췄어. 어, 네가 먼저 시작해, 샌디. 이런 일이. 자, 먹어보자. 음, 맛있는데? 난 초콜릿이 너무 좋아. 중요한 것은 내가 맛있게 먹는 걸 엠마에게 보이면 안 돼. 우와, 너무 맵다. 입안에서 불이 나고 있어. 어. 어때? 나 정말 매워. 하지만 난 해냈다고. 나에게 우유를 마시게 해줘. 좋아. 엠마 네 차례야. 샌디가 매운 것이었다면 난 분명 초콜릿일 거야. 이렇게 무섭지 않아. 먹어보자. 샌디가 날 속이지 않았기를 바라야지. 이해가 안 되네. 정말? 이렇게 차분하게 먹는다고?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됐어. 엠마, 너 정말 괜찮은 거야? 맵지 않아? 아니, 정말 매워. 안에서 불이 나고 있어.